안녕하세요. 즐거운다육입니다. 십일월 일일 토요일입니다. 새로 맞이하는 십일월에도 즐겁고 행복한 일 많으시길 바라고요. 어제 제가 정우분 몇 개 올렸는데 이 아이들이 판매가 다 됐어요. 정우분이 요즘 인기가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아이, 이 아이 일 번으로 가겠습니다. 정우분이고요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. 길이도 이십 센티미터 넘고요. 이 아이는 너비도 좋아요. 자, 이렇게 감상해 봅시다. 자, 고양이 세 마리 정말 예쁘죠. 자, 야옹야옹이 세 마리고요. 정우분은 요렇게 퀄리티가 좋고 완벽해요. 거의 완벽해요. 제가 볼 때는 정우분은 정말 솜씨 있으시고 깔끔하게 그리세요. 그림을. 나무 하나하나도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 이렇게 조각해서 그리시고요. 이렇게. 아, 고양이 발가락, 발바닥이죠. 한번 보세요. 젤리예요. 와, 이쁩니다. 시집보내기 아까운 아이 하나 보내볼게요. 자, 요 아이가 외경이 요 아이는 십오 센티미터 넘어요. 가로 부분이 십오 점 오쯤 되고요. 자, 세로는 십일 센티미터. 요렇게 동그랗고 예쁜 타원형입니다. 요렇게 예뻐요. 사각인데 요렇게 동그랗고 예쁘게 타원형이고요. 밑에는 요렇게 사각입니다. 밑에는 거의 십칠 센티미터 넘고요. 요렇게 예쁜 모양. 그리고 요 아이는 높이가 있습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나 나와요. 요렇게 예뻐요. 하, 그림도 예쁘고 사이즈도 좋고 틀도 멋진 아이. 와, 요 아이가 이십구만 원짜리입니다. 이십구만 원짜리 따끈따끈한 정우분 새 상품. 요 아이 오늘 이십칠만 원에 할인해서 판매합니다. 정우분 요런 아이들은 잘 안 나와요. 가끔 한 번씩 나오는 것 같고요. 이십구만 원짜리 정우분 새 상품을 이십칠만 원에 데려가세요. 일 번입니다. 이십칠만 원요. 야오. 자, 이 번은 아비뇽입니다. 아비뇽 매니아분들 요 아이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얼른 구매하세요. 기운 좋은 해바라기가 요렇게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뒤에 요렇게 이니셜도 아비뇽 크게 돼 있고요. 예쁘죠? 요 아이 중고화분으로 제가 저렴하게 샀어요. 근데 요 화분이 거의 새 화분처럼 깨끗합니다. 요렇게 깨끗해요. 그래서 제가 요 화분을 소장하고 싶었는데 저한테 요런 아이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요 아이 하나는 오늘 제가 저렴하게 판매할 겁니다. 사이즈 요렇게 크고요. 자, 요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십구 점 오, 거의 이십 가까이 나오죠.
요렇게 사이즈 좋습니다. 내경도 재볼까요? 내경도 십칠 센티미터 넘어요. 그리고 높이. 자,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넘고요. 자, 몰로나 따글따글한 군생들 대품들 식재하면은 정말 예쁘겠어요. 이 아이는. 와, 해바라기가 요렇게 하나하나 다 입체적으로 표현되어 있고요. 이렇게 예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비뇽 요 아이들은 구매하기 힘들어요. 요즘에 요렇게 이쁜 아이들. 자, 요렇게 이쁜 아이를 이 번 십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가격대 있는 아이인 거 아실 거고요. 거의 새 상품 같습니다. 이 번 아비뇽 큰 사이즈 요 아이 십사만 원입니다. 아비뇽이니까 얼른 찜하세요. 삼 번은 오드리 공방이고요. 이렇게 다리가 멋스럽습니다. 요 아이 오드리 공방 새 상품이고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돌려볼게요. 예쁘고요. 흡액도 오드리 거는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예쁘고요. 열매도 있고 새도 있고 열매랑 새랑 요런 그림들 너무 이쁘죠. 이 아이들이 또 집에 있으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쁜 아이고요. 자, 이 삼 번은 이쪽에도 이렇게 그림 보입니다. 입구 사이즈가 십이 가까이 나와요. 외경이 십이 가까이 나오고요. 높이가 십삼 점 오 조금 넘습니다. 십삼 점 오에서 이렇게 약간 각지게 모양이 이뻐요. 이 모양까지는 거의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. 이렇게 멋진 오드리입니다. 새 한번 봐보세요. 멋지죠? 자, 요 아이가 이십육만 팔천 원짜리예요. 오드리는 이렇게 밑에 가격이 다 적혀 나옵니다. 자, 요 아이 이십육만 팔천 원짜리인데요. 제가 오늘 요 아이를 오십 퍼센트 할인하겠습니다. 딱 하나 남아서 요 아이 제가 오늘 판매하고 싶어서 요 아이는 손해를 조금 많이 보고 오십 퍼센트 갑니다. 삼 번 오드리 공방분 오십 퍼센트 십삼만 사천 원입니다. 자, 저렴하게 오드리 작품분을 데려가 보세요. 오십 퍼센트 새상품 할인가 십삼만 사천 원입니다. 삼 번 오드리분 있고요. 사 번, 오 번, 육 번 오늘은 큰 사이즈 먼저 판매하고 있습니다. 사 번, 오 번, 육 번 정말 실제 보면은 이뻐요. 그리고 에오니움 식재했을 때 와 할 수 있는 민화공방 우리 색감 쨍하고 예쁜 지당분입니다. 근데 와 분이 정말 예전에는 비싸게 판매가 잘 됐었어요. 근데 이번에 받아보니까 판매가 조금 덜 돼요.
이거 요 아이는 수선화인데 또 이렇게 이쁘네요. 요 아이들 오늘 제가 할인을 해가지고 판매를 해보고요. 그 다음에 판매가 안 되면 제가 키핑장에 요 아이들 데려다가 내일 에오니움을 한번 식재 보겠습니다. 입구 사이즈가 십입니다. 십이고요. 높이는 열여덟 넘어요. 십팔 점 오 센티미터. 요렇게 이쁘고 지당은 흙이 좋아요. 그래서 식물 식재했을 때 여름에 열화가 잘 안 오고요. 통풍도 잘 되고요. 물마름도 좋습니다. 그래서 요런 거, 요런 거는 지당 흙, 거친 흙을 사용하시기 때문에 사용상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은 정품이고요. 전혀 하자가 아니고요. 요렇게 자연스럽습니다. 지당분 매니아분이 데려가셨으면 좋겠고요. 지당은 쑥, 요 아이 따끈따끈한 그제 나온 새 상품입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고요. 사 번 지당분 요 아이 팔만 원대예요. 요 아이를 오늘 제가 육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자, 저렴하게 판매할 때 이렇게 사이즈 크고 예쁜 지당분 새 상품 데려가 보세요. 자, 사 번 육만 원입니다. 큰 사이즈입니다. 오 번은 수선화 같아요. 이렇게 몸통 부분은 넓고요. 요 아이도 몸통 부분은 거의 십삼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위로 올라가서 입구는 좁아요. 그래서 에오니움 식재에 두면 꽃병에다가 꽃 꽂아둔 것처럼 예쁜 그런 모양입니다. 아, 꽃 예쁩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삼백육십 도 다 그림 들어가 있고요. 어느 쪽에서 봐도 예쁜 지당분입니다. 와, 풍성하게 그려져 있어요. 이 아이는 입구가 조금 좁네요. 십일 센티미터고요. 높이는 십팔 점 오. 요렇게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세요. 이 아이고요. 이 아이는 오 번 하겠습니다. 이쁘죠? 민화공방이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오 번 지당분도 팔만 원대, 이 아이도 할인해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오 번 지당분, 자, 새 상품을 마음 비우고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. 오 번 육만 원입니다. 그 다음에 육 번입니다. 이렇게 딱 세 개만 제가 많이 할인해 볼게요. 새 상품인데 이렇게 예쁘네요. 보라색 꽃이 예쁘고요. 이렇게 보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신 것 같아요. 지당 은숙 로고 있고요. 자, 육 번은 요쪽이 앞쪽이면은 꽃이 제일 많아요. 삼백육십 도 다 꽃이 있지만 요쪽이 제일 많아요. 십이 센티미터 넘어요. 입구가 십이 넘고요. 높이가 열여덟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요렇게 큰 사이즈입니다.
자, 요 아이도 팔만 원대. 오늘 요 아이도 육만 원에 판매합니다. 자, 요렇게 육, 육 번이고요. 자, 오늘 사 번, 오 번, 육 번 지당분을 새 상품을 정말 저렴하게 판매했습니다. 이렇게 예쁘니까 마음에 드시면 다 같이 데려가셔도 되고요. 각각 육만 원씩입니다. 칠 번, 팔 번은 꽃분이토 매니아분들이 저희 집에 많으세요. 그래서 꽃분이토 제가 육만 오천 원씩 요번에 할인해서 남은 아이들 싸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남자아이예요. 요렇게 나무에 올라가 있고요. 이 아이는 요렇게 나이테도 옹이도 다 멋스러운 아이고요. 에오니움 식재하면 정말 예쁩니다. 이 아이 제가 식재해 놓은 아이 지금 실내에서 몇 달 자라서 예쁘진 않지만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. 칠 번은 입구 사이즈가 십삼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높이가 높아요. 이십사 센티미터예요. 이렇게 롱분입니다. 그래서 에오니움 큰 아이들 식재했을 때 정말 예쁘고요. 이런 모양입니다. 칠 번 꽃분이토 새 상품 이제 마지막 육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팔 번, 요 아이 원래 팔만 원짜리 새 상품입니다. 할인 안 해도 잘 나가는 아이였는데 이제 마지막에 몇 개 안 남아서 육만 오천 원씩 칠 번이었고요. 다음에 아이 팔 번, 팔 번 정말 이뻐요. 이렇게 이번 나온 새 상품인데요. 남자아이 여자아이 이렇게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. 요 아이도 이렇게 예쁩니다. 이렇게 다리 모양은 두 개가 조금씩 다릅니다. 자, 팔 번은 입구 사이즈가 십삼 점 오. 십삼 점 오고요. 그 다음에 높이는 화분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요. 토우까지가 요 아이도 이십사 센티미터. 이렇게 비슷한 사이즈 나옵니다. 이십사 센티미터 롱분. 자, 팔 번도 팔만 원짜리 오늘 할인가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꽃분이도 칠만, 칠 번, 팔 번 육만 오천 원씩 갑니다. 이 아이는 정말 풍성하고 예쁜 말리화예요. 요렇게. 이 아이는 여자 바비. 이 아이 여자아이도 식재한 지 얼마 안 된 새 상품입니다. 연꽃 심어놨는데 요렇게 이뻐요. 혹시 여자아이도 필요하시면 육만 오천 원에 뽑아서 깨끗이 씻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예쁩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요렇게 예쁘고 꽃분이도 식재한 애들이 정말 이뻐요. 자, 요렇게 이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남자아이 육만 오천 원에 새 상품 데려가세요. 자, 요 아이 칠 번이고요. 칠 번, 팔 번.
구 번은 정말 예쁜 N공방분 요렇게 예쁜 아이가 어제 판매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세트로 묶어서 조금 더 할인해서 싸게 판매해 볼게요. 이 아이는 거의 새 상품이에요. 요렇게 이쁩니다. N거예요. 모양이 요런 모양은 참 독특하죠. 그리고 요런 모양 아이들은 좀 구하기가 힘들어요. 만들기가 힘드니까 요런 모양이 잘 안 나옵니다. 큐빅도 꽃도 요렇게 화사하게 꽃다발 깨끗하고 이쁘고요. 바탕 색감이 훨씬 실제 받아보시면 예쁠 거예요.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. 다리 모양도 요렇게 이쁩니다. 이 아이도 몸통 부분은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통통한 사이즈고요. 위쪽은 요렇게 입구가 팔 센티미터고요. 이 아이는 칠 점 칠 정도, 그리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. 이렇게 이뻐요. 아, 이 아이도 이쁜데 제가 저렴하게 올렸는데 안 나가서 더 저렴하게 올릴게요. 이 아이가 개당 오만 원짜리입니다. N공방분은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. 오만 원 두 개에 십만 원입니다. 두 개에 십만 원인데 구 번 요렇게 N공방 세트 이 종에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원 플러스 원보다 더 저렴한 가격입니다. 개당 오만 원짜리를 두 개에 사만 오천 원에 얼른 데려가세요. N입니다. 십 번 영화토 요 아이 삼십 개 받아서 요런 아이들은 사실 할인 안 하고 거의 다 팔았어요. 영화토 인기 많고 또 가격이 좋아요. 요 아이는 제가 할인해서 판매했고요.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엔젤 트럼펫인가요? 자, 트럼펫 나팔 곧 불 것 같아요. 요렇게 꽃볼이 예뻐요. 예쁘고 영화토는 요렇게 입장도 그렇고 그리고 모양도 요렇게 정말 멋스럽습니다. 이렇게 예쁘고 영화토 요 아이 가지고 계신 분 같이 구매하셔서 세트 맞추셔도 될 것 같아요. 실제 보면 장미꽃도 예쁘지만 요런 아이들 독특하고 정말 예쁩니다. 저 남사 화훼단지 쪽하고 저기 김포 쪽으로 영화토우가 많이 갔어요. 제게. 자, 구독분들 보시고 새 상품입니다. 자, 십 번 외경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외경이 십이고요. 자, 높이가 십삼에서 십사 점 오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이뻐요. 야, 요 아이 갖고 계신 분, 요 아이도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장미꽃 요런 아이들은 빨리 나갔고요. 요 아이가 하나 남아있는데 제가 볼 때는 요 아이가 정말 작품이에요. 요렇게 멋진 아이고요. 요 아이가 제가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씩 팔았었는데 십 번 새 상품 딱 하나 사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 번 영화토우 사만 팔천 원에 드릴게요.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. 얼른 데려가세요. 기쁩니다.
십일 번, 십이 번, 십삼 번, 십사 번은 동양미가 있는 야생화도 있고 요렇게 새도 있고 석류도 있고 실제 보면 요 아이들은 정말 예뻐요. 아, 요렇게 그리고 바탕도 요렇게 은은하게 다 색감 들어가 있고요. 요 아이가 정원분이랍니다. 정원분인데 예전 정원분하고 다르게 정말 이뻐요. 그림이 요렇게 예쁘게 나왔고요. 자, 어디 저기 비싼 공방 화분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으로 이번에 나온 것 같아요. 자, 십일 번 외경이 팔 센티미터 넘고요. 십이 번도 팔 센티미터 조금 넘어요. 입구는 팔 센티미터 넘고요. 높이가 요 아이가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렇게 쪼르륵 네 개 나누면은 세트처럼 이쁠 것 같습니다. 자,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자, 십일 번 판매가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요 아이는 다리도 안정감 있는 사각입니다. 모양도 반듯반듯 예쁘고요. 십일 번 요렇게 이뻐요. 이만 구천 원요. 십이 번 석류도 요렇게 이쁜 아이 이만 구천 원이고요. 아, 십삼 번도 예뻐요. 엉겅퀴처럼 예쁜 가을꽃. 요 아이 참 예쁘네요. 십삼 번도 이만 구천 원. 십사 번 요 아이도 클림트 작품처럼 요 아이는 요렇게 이뻐요. 꽃이. 요 아이도 십사 번도 이만 구천 원. 각각 이만 구천 원입니다. 요렇게 베란다에서도 키우기 좋은 사이즈고 캠핑장 앞쪽에 두면은 정말 명품처럼 요 아이는 가격대도 좋은데 돋보이는 아이예요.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번 요 아이들 하나씩 남아있고요. 필요하시면 이만 구천 원씩 데려가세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십오 분부터는 중고분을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. 요 아이 중고분이고요. 수다쟁이 겁니다. 노란 바탕에 이렇게 장미꽃 보세요. 스크래치 하나도 없어요. 깔끔하고 예쁩니다. 자, 십오 번 입구 사이즈 십 센티미터 넘고요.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십 점 오에 높이 십이. 사이즈도 좋고 예쁩니다. 깔끔한 중고화분이에요. 수다쟁이 거. 자, 요 아이 십오 번 판매가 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. 자, 중고화분 오늘 저렴하게 판매합니다. 십오 번 만 사천 원요. 기쁩니다. 십육 번도 중고화분인데 거의 새 상품처럼 깨끗해요. 요 아이는 제가 작년에 많이 팔았어요.
흑사랑분이고요. 흑사랑분 가볍고 식재했을 때 자연스럽고 예쁜 거 아시죠? 와인은 외경이 구 센티미터예요. 외경이 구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거의 새 상품 같아요. 이만 육천 원짜리 새 상품 같은 아이. 십육 번 흑사랑분 요 아이 만 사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예쁘죠? 십육 번 흑사랑분 만 사천 원요. 예쁩니다. 십칠 번은 이렇게 사랑스러운 코사지분 좋아하시는 분들 세트로 저렴하게 올려볼게요. 요거는 희아분이에요. 희아분이 이만 사천 원이고요. 중고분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넘고요. 입구가. 그 다음에 요 아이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참 예뻐요. 요렇게. 꽃코사지 깔끔하고요. 앙증맞고 이쁜 아이고요. 자, 요거는 도양입니다. 도양은 팔 점 오쯤 나오고요. 높이가 칠 점 오쯤 나와요. 요렇게 코사지 좋아하시는 분들 요 아이 저렴하게, 자, 이 종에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거 하나만 해도 이만 사천 원. 요거까지 하면은 가격대는 있어요. 중고화분이니까 저렴하게. 십칠 번 희아하고 도양하고 이 종을 묶어서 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자, 요 아이 식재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십칠 번 이 종 세트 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열여덟 번은 이풀이에요. 이풀분은 정말 뭘 식재해도 이뻐요. 제가 예전에 이풀을 독점해서 판매해 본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식재를 많이 했었는데 이풀분은 요렇게 모양이 참 예쁘고요. 오랫동안 요 아이는 키핑장 햇빛에 둬도 크게 변형이 없이 예쁜 아이입니다. 입구 사이즈가 십이 점 칠 정도. 요렇게 쟀을 때는 거의 십삼 나와요. 사이즈 괜찮죠? 높이가 팔 센티미터 넘고요. 자, 따글따글한 군생 식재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. 요 사이즈가 예전에 삼만 원대에 판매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오래돼서 기억도 잘 안 나는데, 자, 요 아이들이 예전에는 중국으로 많이 갔었습니다. 이풀분 열여덟 번 요렇게 큰 사이즈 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. 색깔 되게 이뻐요. 요 아이는 정말 예쁩니다. 뒤에도 이렇게 이쁘고요. 중고분이지만 깔끔하고 이쁜 이풀분 사이즈 큰 아이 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. 열여덟 번입니다. 자, 십구 번 요 아이도 제가 예전에 많이 판매했던 아이네요. 집도 있고 나무도 있고 요런 풍경은 익숙하고 정말 사랑스러운 표정, 풍경입니다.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요. 중고분이지만 요 아이도 깨끗합니다. 입구 사이즈가 요 아이도 십이 넘어요. 거의 십삼 가까이 나오고요. 높이가 십 센티미터 넘습니다.
이렇게 이쁜 아이. 요 아이 십구 번 만원 가겠습니다. 십구 번 공방분 중고분 만원에 가겠습니다. 요런 아이들은 식재했을 때 참 예쁘죠. 자, 이십 번입니다. 오랜만에 보네. 토마루분도 제가 예전에 많이 독점해서 많이 판매를 했었어요. 자, 물마름도 좋고 무유분이라서 이쁜 토마루분. 요 아이 예전에 몇 년 전에 사만 원에 나왔던 아이 같아요. 사만 원씩 판매했던 아이 같은데 중고분입니다. 깨끗하고요. 사이즈가 요 아이가 구 점 오고요. 높이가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. 자, 토마루분 저한테 하나 있어서 판매하고요. 같이 갖고 계시는 분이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십 번 토마루분 만원 가겠습니다. 사이즈 큰 아이입니다. 이만 삼천 원짜리 윗단계 사이즈. 자, 요 아이 만원에 드립니다. 중고화분. 요 아이 인기 많았던 토다원 큰 사이즈예요. 요렇게 얼굴 모양이 귀여워서 요 아이 뭘 식재도 정말 예뻤었던 아이인데 요 아이가 중고화분으로 나왔습니다. 상태 깨끗하고요. 이렇게 깔끔하고 예쁩니다. 입구 사이즈가 십삼 점 오고요. 이십일 번입니다. 높이가 십이 점 오. 요렇게 큰 사이즈입니다. 요 아이 식재하면 정말 귀여워요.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남자아이예요. 요 아이도, 요 아이는 조금 크네요. 십사 점, 십사 점 오. 입구가 십사 점 오고요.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조금 넘, 십이 점 오 넘고요. 이렇게 이뻐요. 얘는 남자. 자, 이렇게 보니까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십삼 번. 요 아이는 또 조금 더 커요. 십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요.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무유분이고요. 이렇게 거친 느낌의 배수 잘 되고 통풍도 잘, 잘 돼서 식물 키우기에도 좋고요. 그리고 요렇게 나란히 두면 정말 예뻐요. 요 아이 오만 원짜리예요. 오만 원짜리. 제가 판매했을 때 요 사이즈 오만 원씩 판매했고요. 중고분이니까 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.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이십삼 번 요렇게 사이즈 크고 예쁜 토다운분 오만 원짜리 이만 원씩 데려가세요. 요렇게 세 개 육만 원에 데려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각각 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. 화분은 많은데 매일매일 영상을 찍다 보면 오늘은 뭘 올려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오늘도 고민을 많이 하자 제가 특가로 몇 아이 올렸고요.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은 즐거운 다육으로 문자 주시고요. 또 이렇게 태원분도 관심 있으시면 문자 주시고요. 오늘도 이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기운 얻으시고요.
행복한 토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